쿠팡 앱에 들어가면 이렇게 로그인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로그인 하라고 나오는데요. 화면에 체크된 부분을 터치해서 로그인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리고 이메일 로그인을 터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로그인 아래에 보면 비밀번호 찾기가 나옵니다. 제가 화면에 체크해 뒀는데요. 보고 따라하면 됩니다. 비밀번호 찾기 터치하시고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이름과 쿠팡에 등록된 이메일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비밀번호 찾기 방법 중에 휴대폰으로 받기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내 휴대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옵니다. 네 가지 인증번호가 오는데요. 그대로 입력해주면 되고요. 인증번호 입력 후 그 아래 메뉴에서 새 비밀번호를 입력해주면 됩니다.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맨 아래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새 비밀번호로 변경이 되고 본인이 방금 입력한 새 비밀번호로 쿠팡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아이디도 모른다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로 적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쿠팡 비밀번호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스마트폰에서 쿠팡 앱을 찾아주세요. 검색으로 찾으셔도 되고 스마트폰 앱 메뉴에서 찾으셔도 됩니다. 시니어 분들을 위해서 조금 천천히 진행하니 양해해 주시고요. 빨간색 톱니 바퀴 모양의 쿠팡 앱을 찾으셨다면 해당 앱을 터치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그렇게 쿠팡 앱을 터치해서 들어가면 맨 아래에 보면 사람 모양의 메뉴가 보일 텐데요. 이걸 터치해서 들어가주면 됩니다. 내 프로필 찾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메뉴를 들어가면 이렇게 주문 내역이나 최근 본 상품 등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화면의 맨 오른쪽 위를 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메뉴가 보일 겁니다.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놨는데요. 톱니바퀴 설정 메뉴를 손가락으로 터치해서 들어가주면 됩니다. 다들 터치해서 들어가면요. 내 정보 관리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회원 정보가 다 뜨게 되는데 우리는 아래쪽에 보면 회원 정보 수정이라는 메뉴를 눌러서 들어갈 겁니다. 제가 동그라미 쳐놨고요. 그 회원 정보 수정 메뉴를 터치해서 들어가 주세요. 비밀번호를 다시 한번 입력해 주세요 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쿠팡 비밀번호를 한번 입력해 주시고요. 비밀번호를 다 입력했다면 확인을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러면 회원 정보 수정 메뉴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러면 회원 정보 수정에서 기본 정보가 위에 보이실 건데요. 그 아래를 보시면 비밀번호 변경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보면 마케팅 목적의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가 있는데 쿠팡 광고 필요 없는 분들은 끄셔도 되고요. 중간에 비밀번호 변경으로 넘어가서 변경 방법을 보시면요. 현재 비밀번호를 맨 윗칸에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 두 번째 칸에는 변경할 새로운 비밀번호를 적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 칸에도 변경할 새로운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적어주시면 되고요.